공격을 준비하십시오.
미라지. 와, 명필아. 명필아. 오랜만이다. 딜러 듀오 실화냐? 아, 존나 눈치 없다, 그치? 존나 메르시 7시간이 겐지를 하고 있어. 이거 개오바 아니냐, 얘들아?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극혐인데? 눈치 없이 딜러 다 뺏고 있어.
땅을 비다.
아, 어서오세요.
아, 배그 안 해요?
아, 님 메르시 유저가 왜 딜러를 해요?
이제 괜찮을 거야.
아, 저 잘해요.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와, 쟁탈 아나 젠야타 필패.
메르시 있어야 되냐, 이거?
계속 치료해줄게.
아니야, 아니야. 없어도 돼. 나 파랑. 아, 방금 미쳤다.
다시 교전에 돌입해.
야!
야!
메르시 했어야 되는데.
아, 나 메르시 못해. 이거 겐지님 메르시 해봐. 내 딜러 하려니까.
아, 믿어도 돼?
아니!
아,
아, 근데 이 판 내가 볼 때 조졌어.
아, 에반데.
아, 이 판 내가 볼 때 조졌어.
아, 데스머신 에반데.
파라 왼쪽.
화이팅!
아, 이것 봐. 이거 내가 문제가 아니라 너네가 문제였다니까? 어, 나이스.
이제 컷. 갑시다.
아, 누가 낙사해가지고. 아, 아니야, 아니야.
살릴 것 같은데?
화이팅!
파라 낙사 조심. 머리 위에 파라. 오른쪽에 호그 있어요. 조심해요.
와, 잘한다, 맥크리.
하나 필. 컷.
뺐다 가자.
엔지끌.
나이스.
나이스.
못 살려, 이거 못 살려.
바로 가요. 5대
자,
오른쪽에 많아요, 애들.
젠야타 딜금 뭐야?
거점 밟을게요. 그래, 빠졌다, 상대.
배정민 잡으러 가야겠다.
아, 좀 빠져봐. 아니, 저, 힐을 할 수가 없어.
거점 안 들어올 거예요?
어, 야, 이 새끼, 뭐지?
하나 필.
아, 업이야, 업이야.
야, 겐지궁 뺐어!
아, 업이야.
아니, 겐지궁 뺐다니까?
백과 업이야.
겐지궁 썼어.
상대 메르시 없어. 와, 이게 왜 성강이 대체 안 맞는 거야?
야, 보벼!
응, 졌어?
못 비벼, 못 비벼. 비빌 사람이 없어.
모두 함께 싸웁시다. 인터뷰 느껴본 적 있어?
파라 견제해요, 언제 왼쪽. 너무 웃겨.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혹시 나 겐지도 될까?
내 마음이야.
누구? 트레 해봐요, 트레.
진찰을
야, 명필아 잘 좀 하자.
진찰을 시작해볼까요? 진찰을
아, 이게 지금 레드도 아니고 홀로도 아니야. 조졌어 지금. 바꿔야 돼.
진찰을 시작해볼까요?
오른쪽으로 가자, 오른쪽으로. 파라.
얘네 파라니까 야타 물까?
아, 너 자신을 사랑하라. 진짜.
할 수가 없다. 이 새끼야. 호그필.
아
호그필. 안 죽어.
뭐야, 솔저님 파라 좀 제발.
아, 뭐 파라, 파라는.
아, 파란색
겐지
겐지
해줘요.
튕겼어.
겐지 나이스.
에? 나이스. 명필아, 파라.
솔저님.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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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파라 내가 봐줄게.
아.
파라짜, 파라짜, 파라짜.
아, 하나만 더 해줘요, 하나만.
맥크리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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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짜, 그렇지.
하나만 더 해줘요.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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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필. 자.
하나만 더요, 하나만.
뭘 하나 더야, 이 새끼야! 야,
아, 진짜 하나 더 안 해주네, 아.
진찰을
이거 뭐야, 이것도, 야, 이거 져?
호구님 들어가봐.
아, 이겨야 돼.
호그필.
들어가, 들어가, 다 들어가, 다 잡어.
그렇지.
싸웁시다. 진찰을 시작해볼까요?
아!
아, 개오바야, 이걸 진다고?
아. 아.
아, 왜 나한테 너무 있었어.
아, 머리 위에 하나.
아니, 트레가 먼저 잘리고 시작하는데
아, 이거
하나 했어요.
우리 어떻게 이기냐고 한타를 계속 잘리는데.
솔직히, 아, 그니까, 그렇지. 아, 이거, 아니, 솔직히 저거 아, 진짜로 닉네임부터 마음에 안 들었어.
<laughs> 하나 했어요. 아, 우리
패작이에요?
너 자신을 사랑하라.
어뷰예요.
<laughs>
연병할.
어뷰저뷰.
야, 여기 겐지 있다.
이게 봐, 힐 뽑고 있잖아.
아, 미안.
야, 잡아, 이거 겐지 스킬 다
아,
아,
빠졌는데.
하나만 해줘요.
야, 힐. 야타! 나 좋아. 겐지 좋아. 가자, 가자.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아, 또 죽어, 또.
아,
파라 뒤에 있어요, 파라 뒤에.
아, 안 죽는 날이 없어.
야, 가, 그냥 가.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혼자 할게. 가, 가, 가. 파라, 파라 나한테 맡기고 그냥 가. 파라 잡았다.
거점, 거점 안 밟아요? 거점?
거점, 야, 이제!
아, 뭐해.
아, 맥크리 어뷰야. 수고하다.
뭐! 아니, 뭐! 졸라, 이걸 또
아,
미친놈, 와.
아, 진짜 너무 심한다, 진짜.
이걸 정치한다고?
아, 맥크리 차이 봐.
아, 배그나예요, 배그나.
아, 와, 지네도 하는 거 없으면서, 와. 아, 이거 그 뭐지? 아, 이제부터 선정치 들어갈게요. 아, 무슨 일이 있어도 선정치 필승인 것 같거든? 무조건 먼저 일단 때려 박아야 될 것 같아. 정치질 못하게 일단 묶어놔야 돼, 애들을. 아, 이제부터 선정치 갈게요. 어쩔 수 없어요. 옛날이랑 지금이랑 똑같은 게 정치. 정치 게임이다. 정치가 정치로 기죽게 해야 돼, 내가 볼 때는. 기죽어야지 무언가 뭐 말을 못해. 죽을 때마다 계속 꼬투리 잡아줘야 돼. 정신 차리게끔. 태갈공명. 오케이. 아니, 왜 싸울 생각부터 하냐고요? 제가 싸울 생각 하지 않아도 알아서 싸워요. 예. 그냥 난 거기에 살포시 끼는 것 뿐이야. <laughs> 그렇죠. 이왕 싸울 거면 선빵 필승. 모르세요, 여러분들?